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수질오염 개선 사업의 경제적 파급효과 분석에 대해서 발표를 맡은 박창근이라고 합니다. 저희 팀은 이제 이 기후 변화로 인해서 향후 미래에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는 수질오염이 이제 이것을 개선하기 위해서 투입하는 비용의 경제성을 분석하는 연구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후변화 대응 정책으로서 모두들 다 잘 알고 계시다시피 이제 파리 협정에서 전지구적 적응 목표로서 세 가지를 목적을 이제 제시를 했고요. 여기 관련돼 가지고 물관리 체계에 있어서는 IPCC 특별 보고서에서 이제 향후 강수 강도와 변동성이 증가할 것으로서 예상이 되고 이에 따라서 홍수와 가뭄 피해가 계속 늘 것이라고 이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지속 가능한 물 관리를 위해서 정부에서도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 기존 체계로는 이제 한계점이 있다는 것이 이제 대체적인 의견입니다. 그래서 이거 물 공급이나 수질 관리 그리고 이제 경제성까지 고려를 해서 효율적인 대책이 이제 대책의 수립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제 이러한 수자원 정보의 효율적 관리와 이용을 위해서 지금 또 이 빅데이터 분석이나 머신러닝을 활용한 복합적인 과학 기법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질 <clears throat> 물 공급 외에도 이제 수요 측면에서의 대책으로도 가상물 흐름이라고 해서 이제 virtual water flow라고 그래서 이런 분석 방법을 활용해서 산업적으로 효율적인 물 이용 방안을 연구를 해서 이런 이 물 이용에 있어서 대책을 세우는데 활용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의 기후 변화와 이제 수자원 관련된 경제성 분석에 대한 연구들을 이제 찾아보면 몇 가지 이제 한계점을 저희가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는 이런 어떤 경제 수질 오염 관련된 경제성 분석에서는 단편적인 부분에서 이렇게 가치를 평가하는 연구가 많이 있었고요. 그리고 시기적으로도 이제 이 단기적인 측면에서 고려를 하였고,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현재 나오는 이런 기후 변화와 관련돼서는 여러 가지 그 기후 변화의 영향이 현재 발생하는 게 아니라 이제 향후 미래 시점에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러한 것에 대한 고려를 고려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아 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수질오염 관리 대책을 이렇게 산업활동과 연계한 연구나 아니면 그런 파급 효과를 미래 시점에서 어떤 경제적 가치를 평가하는 연구가 거의 없는 상황이었다는 게 이제 저희 연구진의 결과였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 이제 저희 본 연구의 차별점이라고 할 것은 우선 이제 기후변화로 발생 가능한 수질 오염이 초래하는 그 효과를 미래 시점의 그 경제적 파급 효과를 분석할 수 있었다는 점이고, 두 번째로는 그래서 이러한 그 미래 시점의 경제적 파급 효과 분석을 위해서 저희는 그 기초 데이터 작업과 미래 시점의 그 경제적 분석에 필요한 방법론을 적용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기후 변화로 인해서 이제 기후 상승이나 강우 유형의 변화로 인해서 그 수질 오염 개선에 투입되어야 할 수질 개선 비용을 저희는 이제 산업별, 지역별, 그리고 기후 변화 시나리오별로 이렇게 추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미래 시점의 경제적 파급 효과 분석을 위해서 미래 시점인 저희 본 연구에서는 2030년, 2050년에 대해서 경제적 모형을 구축해서 이를 산업별, 지역별로 추정하는 연구를 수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미래 시점에서의 파급 효과 분석을 위해서 저희는 미래 시점 지역 산업 연관 모형을 구축을 하였고요. 이를 위해서 그 현재 한국은행에서 발표하고 있는 2013년 지역 산업 연관표를 탄력적 산업 연관 방법론을 적용을 해서 저희 목표 시점인 2030년, 2050년의 그 지역 산업 연관표를 업데이트하는 작업을 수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지역 산업 연관표는 시도 단위라서 16개 시도 단위로 된 지역 산업 연관표를 목표 시점에 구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본 연구의 그 목적은 일단 기후변화로 인한 영향의 특징이 장기간 그리고 장기간 발생할 것이고 그리고 불확실성이 크다는 점을 고려해서 그래서 현재 및 미래의 기후변화 취약성을 감소시키기 위해서는 이러한 그 기후변화 영향을 미래 시점에서 경제성을 평가를 할 필요가 있다는 점을 저희가 연구에서 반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양한 기후변화 대응책 효과를 부분별 혹은 지역별 비교를 통해서 국가나 지자체 차원에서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대책을 시행할 수 있도록 저희 연구를 진행을 했고, 그리고 이러한 기후변화의 특성을 충분히 고려한 효과적인 대책 추진을 위해서 미래 시점에서 효과도 고려했다는 점을 저희가 저희 연구 목적에 포함시켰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지역산업 연관 모형을 적용을 해서 수질오염 관리 대책의 경제적 파급 효과를 지역별 분석을 했고, 이 미래 시점에서의 경제성을 평가를 했다는 점이 이제 저희가 본 연구에서의 주된 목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연구 목적을 고려했을 때 본 연구의 장점이라고 하는 장점을 몇 가지 제시를 해보면 첫 번째는 탄력적 산업 연관 방법론을 적용해서 미래 시점 산업 구조의 변화를 예측을 하고 이를 통해서 이제 기후 변화의 영향의 잠재적 편익과 손실을 현재 시점에서 고려를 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러한 연구, 저희 본 연구 결과를 이제 기후변화 정책 담당자들이 이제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러한 현실적인 대책을 수립 시행하는데 저희가 근거를 제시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저희 연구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또 비슷하게 이제 각 지자체에서도 기후변화 대책의 성과 측정이나 효과 예측하는 데 있어서 저희가 이제 정량적인 어떤 근거를 제공할 수 있었다는 점이 저희 연구의 장점이라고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 연구에서 저희가 다루었던 주로 적용했던 탄력적 산업연관 방법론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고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의 그 산업연관 분석에 있어서의 어떤 한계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고정계수의 문제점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고정계수의 문제점을 이제 이렇게 극복하기 위해서 이제 이 Bayesian 기반 유사 동태 모형이라 그래서 탄력적 산업 연관 모형론이 이 고든 에돌이나 이제 이렇게 리처드슨 같은 또 박정 교수님도 같이 해서 이러한 어떤 모형론에 대한 그 방법론을 제시를 했고요. 그래서 이러한 탄력적 산업 연관 모형 이름을 이제 FlexIO라고 붙였는데, 이러한 탄력적 산업 연관 모형의 장점은 이 수요와 공급의 양 측면을 동시에 활용을 해서 산업 연관 계수의 고정성을 동태적으로 변화할 수 있게, 즉 업데이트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비슷하게 이제 이러한 투자나 경제 구조 변화에 의한 산업 연관 관계의 변화를 분석 가능하게 했다는 점이고, 그리고 이제 수요와 공급을 모두 고려한 것을 통해서 산업 연관 계수 추정하는 데서 추정을 위한 일반 균형적 접근이라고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듯이 오른쪽에 있는 이제 두 위의 모형은 공급 측면의, 아니 수요 측면의 산업 연관 모형 그 식이고, 밑에 것은 이제 공급 측면에서의 supply driven 모형입니다. 공급 측면의 산업 연관 모형이고, 이를 이제 업데이트할 수 있는 모형식이 이제 왼쪽에 이제 간략하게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문자 A로 표시된 것은 수요 측면의 모형이고, B로 표현된 것은 공급 측면의 모형인데, 이게 이제 목표 시점에 이 업데이트 해주는 그 함수가 이제 델타와 세타로 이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방법론에서 저희가 적용할 때 이제 수요와 공급 양 측면에서 이 두 시점 간의 어떤 비율, 그러니까 목표 시점의 수요 측면은 민간 최종 지출이 있고, 이제 공급 측면에서는 지역 내 총생산량인데, 이것을 목표 시점의 그 이 수요 공급의 그 값을 현재 시점의 그 값으로 나눈 비율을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비율을 적용함으로써 기존 이 행렬 업데이트 방법인 RAS 방법보다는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이제 이 행렬을 업데이트, 이 행렬이 수렴한 값을 이렇게 도출할 수 있는 방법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갱신된 업데이트된 수요 기반과 공급 기반의 지역 산업 연관 계수를 활용을 해서 목표 시점의 지역별 산업 구조 변화를 모두 반영한 결과물을 도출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본 연구의 투입 자료로 활용한 분석 자료를 보면, 먼저 저희는 수질오염 개선 사업에서 이제 그 총인의 양 변화를 주된 관리 대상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기후 시나리오별 전국 각 하천 유역의 그 총인의 변화가 어떻게 될 것인지를 바탕으로 해서 이러한 총인의 양을 그 목표 수질 기준으로 맞추기 위해서 줄여야 하는 일단 총인의 양을 도출을 했고, 이렇게 줄여야 하는 총인의 양에 이제 저희는 그 단위당 생물학적 산소 요구도 가치를 적용을 해서 경제적 가치로 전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수질오염 개선 비용을 계산을 해서 지역별 산업별로 배분을 해서 이를 목표 시점에 지역 산업연관표에 인풋 자료로 투입을 해서 파급 효과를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는 표가 이제 그 기후 시나리오 RCP 4.5와 8.5에 대해서 2030년과 2050년도에 그 각 산업별로 수질오염 개선 비용을 이제 배분한 결과를 투입 인풋 자료로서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여기서 보면 저희가 봤더니 음식료품 산업 같은 경우가 전체의 17.3%를 차지해서 가장 그 높은 비용을 부담하는 산업으로 분석이 되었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1차 금속 제품, 그리고 사업 지원 서비스, 화학 제품의 순으로 그 개선 비용의 높은 개선 비용을 부담해야 하는 산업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표에 나오는 값들을 인풋 자료로 해서 2030년과 2050년도의 지역산업 연관표에 인풋 자료로 직접 효과로 투입을 해서 그 분석한 결과가 이제 지금 보시는 표처럼 지금 현재 표는 RCP 4.5 시나리오에서 분석한 2030년 수질오염 개선 사업의 총 파급 효과를 제시를 한 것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지역별로 나였고, 그리고 이제 그 가장 그 파급 효과가 큰 산업 5개를 기준으로 뽑아서 이제 저희가 결과를 지역별로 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를 이제 그림 시각화해서 보여드린 게 지금 보시는 그림이고요. 그래서 결과를 보시면 2030년 전국 그 수질오염 개선 사업의 총 비용으로는 약 한 2,460억 원이 되는 것으로 추정이 되었습니다. 이 중에서 음식료품의 경우가 이제 전체의 16%에 해당하는 400억 원의 비용이 발생하는 것으로 분석이 되었고요. 그 이후로 1차 금속 제품, 사업 지원 서비스업, 그리고 화학 제품 제조업, 문화 및 기타 서비스업의 순으로 파급 효과가 큰 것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서 이제 그 표에서 보여드렸던 직접 효과를 제외한 간접 비용을 봤을 때는 금융 및 서비스업이 14%로서 가장 높은 그 비용이 발생하는 것으로 분석이 되었고, 그 이후에는 이제 전 산업에 고르게 이런 간접 효과가 나타나는 것으로 분포하는 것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를 이제 지역별 결과로서 이렇게 살펴봤을 때는 수질오염 개선 비용을 봤을 때는 이제 경기도가 19.1%로 가장 높은 그 효과, 그 비용을 부담해야 하는 지역으로 분석이 되었고, 그 다음으로는 충남과 전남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또 한 가지 저희가 주목해야 할 것으로 봤던 점은 인천, 대전, 경기, 충남, 충북, 전북, 경북, 경남 지역에서는 음식료품 제조업이 지역별 그 개선 비용에서 상대적으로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으로 분석이 되었고요. 이러한 이제 지역별 그 결과를 4대강 유역과 접목을 시켜서 비교해 봤을 때 금강 유역에 해당되는 지역이 이 상대적으로 높은 그 개선 비용을 부담해야 하는 것으로 나타났고, 그 다음으로는 한강 유역이 그 서울, 인천, 경기 지역을 포함해서 약 한 24.8% 정도 되는 것으로 나타났고, 낙동강, 영산강 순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결론 및 제안 부분을 보시면, 그래서 저희는 그 기후변화로 인한 수질오염 개선 비용을 지역이나 산업별로 이제 추정을 해서 이를 활용하면 개선 비용의 분배를 위한 저희가 어떤 기준이 되지 않을까, 기준을 제공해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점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런 각 하천 유역에서 이제 오염 원인을 규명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이러한 발생량 비율을 활용한 그 경제적 전환 가치 결과를 이용을 하면 각 하천 유역에 위치한 지자체가 서로 부담해야 하는 비용을 이제 이렇게 서로 협상하는 데 있어서 유용한 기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4대강 유역 지자체에서도 이제 이런 본 연구 결과를 활용하면 협력 체계를 조직하거나 이제 이 책임 분담 문제를 협상하는 데 있어 가지고 이제 기초 자료로 활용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그리고 이제 깨끗한 생활 및 농업용 용수를 장기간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이러한 저희 연구 결과를 활용하면 그런 이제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연구에서 이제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그 탄력적 산업 연관 방법론을 활용함으로써 미래 시점에서의 이러한 기후 변화로 인한 영향의 파급 효과를 분석할 수 있는 그 근거를 이 방법론을 저희가 제시했다는 점이고, 그리고 이제 이러한 그 향후 나타날 잠재적 편익을 현재 시점에서 조망함으로써 현실적인 수자원 관리 대책을 수립하고 시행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하지만 이제 저희 본 연구에서의 한계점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기후 변화 영향이 뭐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경제적 모형 구축하는 데 있어서의 어떤 모형 예측의 한계에 있어서는 이제 그래서 저희는 2030년, 50년을 그 목표로 해서 이제 저희가 모형을 구축할 수밖에 없었다는 점이 한계점으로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후속 연구에서는 수요 공급 측면에서 이제 예측 자료 추정하는 모형을 좀 더 보완을 하고, 그리고 지역별 수준에서도 좀 더 이렇게 그 시군구 수준까지 낮출 수 있는 그런 보완 연구가 필요할 것으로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후속 연구로서 좀 더 다양한 모형을 개발할 것으로 개발할 수 있도록 노력을 진행을 시키겠습니다. 이상 본 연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